안녕하세요. 겹치는 운명 시즌 정보가 조금씩 풀리고 있어서 컨텐츠를 제작해봤습니다. 포켓몬고는 시즌제로 운영되고 있는데 시즌이 삼 개월마다 변경이 됩니다. 신규 시즌인 겹치는 운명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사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번 시즌의 하이라이트는 하나지방 투어인데 아직 자세한 내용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아마 천천히 조금씩 풀어줄 거라 나오는 대로 공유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블랙 큐레무와 화이트 큐레무가 하나 투어 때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시는데 왜 그러냐면 이전에 실수로 출시된 적이 있습니다. 포구에서 불큐 화큐 잡으신 분들이 계셨는데 나이언틱이 바로 실수를 인정하고 회수했습니다. 과거 기록을 보면 투어 이벤트 때마다 이로치 환상의 포켓몬을 출시해줬는데 후파가 대문에 있어서 기대가 됐지만 후파의 색이 다른 모습은 포켓몬 어떤 게임에서도 공식적으로 출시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후파의 가능성은 낮아 보이고 후파가 하나지방 포켓몬이 아니기도 하고 신호투어 때 아르세우스가 출시되지 않으면서 신규 이로치 환상의 포켓몬 출시 흐름이 깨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색이 다른 환상의 포켓몬이 나온다고 하면 하나지방 환상의 포켓몬으로는 비크티니, 케르디오, 메로에타, 게노세크트가 있는데 최근에 포켓몬고 홈에서도 이로치 메로에타를 풀어준 거 보면 아마 메로에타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Present 공개할 때마다 느낀 건데 다른 게임들이랑 맞춰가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님 말고. 일단 유출된 정보에 따르면 날짜는 이렇게 됩니다. 현장은 미국 엘에이와 대만 신베이시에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 정보가 확실해지면 티켓팅과 숙소 빨리 예약하셔야지 저렴합니다. 글로벌은 삼월 일일과 삼월 이일이라고 해요. 그리고 몇 주 전 포켓모드 그룹의 데이터 마이닝 소식 전해드릴 때 언급됐던 데인차가 포켓몬고에 출시된다고 합니다. 위작폼과 진작폼이 존재하는데 이 친구들이 야생에서 나올 수도 있고 시즌 스페셜 리서치나 이벤트 스페셜 리서치에서 나올 수도 있는 게 리서치 관련된 정보도 데이터 마이닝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림자 레이드는 레지 삼형제인데 더 이상 말을 아끼겠습니다. 신규 맥스 포켓몬도 출시되는데 거다이맥스 라프라스가 등장합니다. 데어르가 격투 타입이라 데어르로 준비하셔도 되는데 범용성, 범용성 생각하면 스트린더로 준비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색이 다른 포켓몬 좋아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커뮤니티 데이 날짜들을 캘린더에 미리 박아두세요. 커뮤니티 데이 때 이로치 펑펑 쏟아집니다. 참고로 십이월 커뮤니티 데이는 작년과 올해 커뮤니티 데이 포켓몬 주인공들이 야생 알, 레이드에서 나올 예정이라 많은 종류의 이로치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특별한 테마 스티커를 통해서도 이번 시즌에 대한 힌트가 숨겨져 있을 수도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부화 정기권을 판매 예정인데 구매하실 분들은 웬만해선 하나투어 때까지 아껴두세요. 겹치는 운명 시즌에도 쇼케이스가 월화수, 토일 나눠서 두 번 진행된다고 합니다. 대발견 보상 포켓몬들도 변경되는데 희귀 크레이베이스가 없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잘 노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서식지 변경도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포켓스톱 R도 변경이 되지만 모든 리스트가 있는 건 아니라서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나마 좋은 소식은 가라르 코사노가 맥스아웃 피날레 이후로도 칠 킬로미터 아래에서 등장한다고 합니다. 시즌 보너스로는 매일 무료 레이드 패스 한 장 추가, 고 로켓단 승리 시 얻는 별의 모래 보너스와 선물 개봉 시 얻는 별의 모래 보너스가 있습니다. 현재 공개된 이벤트들이 있긴 한데 조금 더 상세한 내용은 월간 포고나 주간 포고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버섯이라는 아이템이 진짜 출시된다고 합니다. 맥스 배틀 난이도 줄여달라 했더니 캐시템을 내주네요. 고베리 새로운 시즌 일정도 공개됐습니다. 십이월 삼일 오후 열 시부터 시작됩니다. 특정 랭크를 달성할 경우 아바타 아이템을 주는데 이번엔 블레리 관련된 아이템들입니다. 블레리는 하나지방 사천왕인데 제가 블랙 화이트 버전은 아직 플레이 전이라 누군지 잘 모르겠네요. 특정 랭크를 달성할 때마다 특정 포켓몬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랭크 육을 달성 후 처음으로 받게 되는 포켓몬 보상에서 깜눈크를 확정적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마스크드 피카츄를 얻으시려면 레전드 랭크를 달성하셔야 합니다. 확정 보상을 얻고 나면 포켓몬 보상을 달성할 때마다 포켓몬들이 랜덤으로 나옵니다. 대신 왼쪽 위에 있는 랭크를 달성하시기 전이라면 얻을 수 있는 포켓몬이 제한됩니다. 예를 들면 랭크 오라면 초록색 프레임에 있는 포켓몬들만 포획하실 수 있습니다. 대단한 기술 머신을 얻을 수 있는 시간 제한 리서치가 매 시즌마다 진행되고 있습니다. 레거시 기술을 배울 수 있는 희귀 아이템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열심히 해주세요. 고배틀 위크가 일월 이십일일부터 일월 이십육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별의 모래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니 필요하신 분들은 날짜 기록해두세요. 겹치는 운명 중에 진행되는 모든 컵들입니다. 상세한 내용은 주간 포고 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시즌이 시작될 때마다 기술 패치가 진행됩니다. 맥스아웃 시즌 때는 대격변이 있었는데 이번 시즌엔 쏘쏘하네요. 심지어 패치되는 기술들이 크게 의미 있는 기술들 같진 않습니다. 새로 배울 수 있는 기술도 있는데 이것도 많지 않아서 아마 맥스아웃 시즌 고베리 메타가 거의 그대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술 패치와 신규 기술에 의해 영향받는 포켓몬들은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조만간 십이월 소식이 뜰 것 같은데 더 상세한 내용은 월간 포켓몬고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